사 턴 만에 잡았지?
일멸자여, 넌 아직 죽지 않았다. 네파리안을 물리칠 수 있...
오, 도와줘, 도와준대.
내가 도와주겠노라.
불호군주가 널 도와주겠노라. 모험가예요. 오, 게임을 시작하자는 뭐야 이거. <laughs> 진정한 형상. 원래 저 녀석이 게임을 시작하지 하면서 그 처음에 시작 그 뭐야 전투를 알리거든요. 자, 대사 엄청 친 다음에 자 게임을 시작하지. 와우에서 그래요. 그리고 막 때리다가 이제 용으로 마지막 용으로 변해.
굴단
처음에 아마 쫄들을 많이 소환할걸. 뭘 도와주는 거야 불의 군주가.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한다.
환영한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좋아. 대사 좋고요. 흑마법사 마음에 들어. 흑마법사 대사가 짱짱이구만. 내가 또 성공인가? 나이턴. 자, 이게 게임을 시작하자면서 아마 소환물들 소환할 소환물 세, 세 부류가 나올 텐데 용족으로
<laughs> 보아라, 이게 바로 나, 네파리안의 진정한 힘이.
변신. 뭐야 이거 용벌.
무한한 마나, 용족의 두터운 피를.
무한한 마늘. 마늘이래 마늘. 상대의 직업 주문 카드 중 무작위 선택한 카드를 하나 갖고 옵니다. 쫄들이 소환할 텐데 쫄들이 거의 용으로 막 무한 그 러시라는데.
흑마법사여, 네가 이해하지도 못하는 마법을 가지고 장난을 쳐서야 쓰나.
음, 미안합니다.
미안하고 불타라, 활활.
활활. 야 뭐야 벌써 십이야 쟤. 미친 거 아니야?
난 매우 바쁜 몸이야. 잘 꺼져.
응? 야 이번 판도 힘든 판이 하나 될 것 같은데 딱 보니까.
뭔가요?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
오, 무작위 선택된 적 하나에게 짱인데.
어디 끼어드는 거냐? 너를 부숴버리겠다!
<laughs> 죽어라 벌레야. 무작위 적. 아 이거 하필이면 바보니 왜 저거를 잡니? <laughs> 어? 도와주는 것까지 좋았는데 몇 번 도와주는 거야 이거? 한 턴마다 도와주나? 오, 무작위적이라서 제일 약한 녀석을 때려. 이거 때리고 흡수하려고 했는데 생명력 흡수하려고 했는데 난리 났구만. 아이고 도와줘 라그나로스. 주문 파괴자. 주문
복수는 나의 것이다.
불의 세례를 받아.
불의 세례를 받아라.
이거 쓰고 봅시다. 쓰고 봐야지.
이런 반칙 용납하지 않겠노라.
아이고 씨, 야! 야! 아 얘는 뭐야 이거 원래 이 정도 갖고 있어? 어서 오시오. 와 장난 아닌데. 주문 파괴자를 써도
네 마법은 소용없다.
뭐 얼마나 지금 까는 거야? 아, 저 하필 본체를 때려. 아, 마법 폭주. 피해 사는 꼬리 입설기. 아, 뒤에 있으면 안 되지.
나는 검은 안개의
누가 뒤에 있어요? 옆구리 잡으셔야죠, 옆구리! 아이고, 씨. 끝난 거 아니야? 맞네. 끝났네. <laughs> 앙! 네파리안에게 그냥 기억, 귀요미가 됐구만. 야, 공대원들 사십 명 불러와. 공대원들 사십 명 불러와. 이거 안 돼. 혼자서는 힘들어. 자, 라그나로스의 그, 불, 무작위로 때리는 게 문제네요. 무작위로 때리는 걸 잘 써야 되는데. 상대는 네파리안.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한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상대방 초반부터 막 센 거 내, 센 거 아니고 그걸 내거든? 자, 마법인데. 뚱뚱뚱뚱뚱뚱뚱뚱. 변해, 빨리! 시끄럽고, 시끄럽고, 빨리, 빨리 바뀌어!
<laughs>
와하하하하하.
보아라, 이게 바로 나,
짱! 그러면서 이제, 아, 그 용의, 용의 그, 갑옷이 이십이 된 거야?
진정한 힘이다.
뭐 삼십이네.
무한한 마나, 용, 돈
아, 그러네? 처음부터 십이구나, 무한마나. <laughs> 와, 그렇구나. 이걸 몰랐네요. 엥! 무한마나란 뜻이 이거였구나.
흑마법사여, 네가 이해하지도 못하는 마법을 가지고 장난을 쳐서야 쓰나.
스나. 알았어.
미안하고 너는 불타라.
활활.
활활.
아이고. 도와줘요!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뭔가요?
모험가요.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
도발, 오, 살아있는 용암. 이게 가끔 다른 걸 주는구나.
어딜 끼어드는 거냐?
이거 우선 내고.
너를 부숴버리겠다.
이걸로 마무리하면 되지. 좋아. 고마워! <laughs> 그래도 영짜리 영 코스짜리 계속 주니까 할만하네. 아이고. 와우 폭주카드로 생성됨이라고 써져 있네요, 밑에. 자, 육육. 자, 이 녀석이 어차피 죽을 거고.
난 매우 바쁜 몸이야. 잘 꺼져.
뭘 잡는 게 좋나. 이게, 내, 내가 죽음의 대상으로 이 하수인을 지정할 때면 일을 넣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이번에 뭐야? 질풍? 불의 세례를 받아랑.
받아라.
좋아.
난 반칙이다.
어? 잠깐만. 얘를 내면은
용납하지 않겠노라.
딱 때리고, 어차피 얘는 죽어요. 다음 턴에 죽는다고 나왔으니까.
아, 이거를 소용없대.
네 마법은 소용없.
소용없게 만들고, 이거를, 아, 얘를, 얘를 질풍, 뭐야 이거? 질풍 아니었어? <laughs> 야, 나 질풍인 줄 알고, 질풍을 주는 줄 알고 우리 편한테 쐈네. 상대방한테 얘한테 쐈어야 되네. 아이, 바보 같은.
엄청난 힘이
아이고, 바보 같은. 모기한테 화풀이 합시다. 모기가 뛰어다니네. 이런 바보 같은. 뭐야.
기다려라, 네파리안.
자, 이번에는 뭘 주냐.
내 하수인들이 네놈을 불태울 것이다.
우선은 얘는, 얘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이걸로 잡아버리고, 어, 무엇을 잡아줄래? 잡아줘! 아, 이거 좋아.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쌈, 음, 이거 어차피 죽네요. 이거 내코. 얘를 여기, 얘를 잡아. 아, 아까 그게 크다. <laughs> 그게 잘못한 게 크다. 얘는 왜 영이야, 계속?
난 매우 바쁜 몸이야. 잘 꺼져.
왜 영이지?
싸우라 머저리.
흑마자리, 아이고, 회전배기, 뚱뚱. 회전배기가 되죠. 원래 용이, 용 앞에 서 있으면 회전배기 만든다고 조심하라고 그러거든. 삼 회의 피해를 줍니다.
이 오만한 용을 채로 만들어주라.
도발 줘, 도발! 질풍이다, 이번에는. 아, 이거는, 아, 도발이 있구나, 내가.
내 방패를
아르가스요! 본진을 때리는 게 나을까요? 이거를, 얘를 마무리 짓고, 기다리면, 한 명을 날 잡겠지? 오케이. 더 이상 피를 쓰면 안 돼. 와버 퍽즈. 그 하이. 그 하이. 좋아. 어? 일 남았어? 일 남은 거는 얘를 얘로 잡고, 아이고, 그렇게 잡고, 악마감지. 그러면 나야 좋지. 악마감지. 나도 흑마법사인데. 오, 이 사로 쓸모없는 임프. 악마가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좋아. 이, 삼.
불의 땅이 주는 선물이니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다.
질풍.
불타라, 활활.
이거, 이걸 내야 되겠구만. 샤라랑! 두 명 잡는 거고, 어, 질풍 내고, 얘로 얘 마무리 짓고,
을 노려라.
떡던. 자, 십 데미지 이제 점점 필드를 장악해가고 있어. 잘하고 있어. 데미지가 근데 얼마, 오! 구 데미지 설마! 아, 이거 피하는데? 도발, 도발! 인프스. 아, 피가, 아, 맞아. 피 먹을 수 있는 게 하나 있긴 있구나. 아, 라그나로스 먹고 싶었는데.
불의 군주의 화염은 꺼지지 않는다.
자, 또 질풍이고. 이거, 이거 먹고, 먹고 보자! 먹고 죽은 기실 때깔로 좋다 그래서. 자, 압도적인 힘. 뭐, 우선 삼이야, 나 피. 아, 남아있어. 없지, 이제. 한 종류. 자, 점점 희망이 보인다. 역시 패가 초반에 잘 붙어야 되고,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구만. 사짜리. 사짜리. 사, 칠.
복수의 시간이다,
아이고, 이거 말고, 어, 이거네. 아, 이거 아까 그, 아까 그거죠? 어허, 좋아. 우와. 자, 압도적인 힘을 얘한테 쓰고, 탁 쓴 다음에 십짜리로 딱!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힘이 느껴지는구나.
끝났어, 이제. 야, 사십 명 불러왔어, 이제. 공대원도 불러왔다, 에. 공대 구성해 왔어. 선종류. 잘 가요. 자, 이거 쓰면 저는 죽습니다. 안 써야 돼. 라그나로스가 더 도와주다니. 운명의 파멸! 오케이. 새끼용. 사사. 사사사. 다음에 뭘 줄 건가 문제네.
기다려라, 네파리안.
뭐를 줄 것이야?
내 함수의 꿈을 불태울 것이다.
아, 도발스! 자, 우선 이거를 하나 잡고, 마무리 짓고, 한 번 더 써주고. 끝났는데, 끝났는, 죽어라! 마지막은 이걸로 마무리! 와!
네, 난 돌아올 것이다.
잘 가요! 파괴 화염수호 정령. 이거는 저, 그거네. 공격력에 이에서 사를 얻습니다. 전투의 함성. 처음에 들어올 때 과부하가 일이고. 좋네, 이것도. 이거 근데 주술사용인데 주술사를 잘 안 하니까. 그리고 열립니까? 다다다다다다다다. 크로마크스! 제 영웅 카드에 또 하나를 장식하겠구만. 직업별 도전과제 해제. 흑마법사. 오케이, 흑마법사도 뭐 하나 준다. 그 뒤로 가서. 아, 어려웠다 진짜.
<laughs>